다음 소식으로 자동차 관련한 소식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미국이 한국산 자동차 관세를 15% 낮추기로 공식화를 했죠. 그러면서 그동안 현대차와 기아의 실적을 짓눌러봤었던 관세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시장에서는 내년에 완성차 업체들의 실적 turnaround 기대감까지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1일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부 장관이 한미 무역 합의에 따라서 11월 1일부터 이 한국산 자동차 관세를 소급 적용을 해서 15%로 인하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이 전략적 투자 관련 법안을 국회에 제출을 했는데요. 그래서 약속한 대로 관세 인하를 소급 적용해서 시행하겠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이 내용이 미국 연방관보에 게재가 되면 그 즉시 한국산 자동차에 대한 15%의 관세 체제가 공식적으로 발효가 되는데요. 다만 올해 4분기 같은 경우는 실적에 곧바로 이러한 관세 인하의 효과가 반영되기는 어렵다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현대차는 지난 3분기에만 관세 비용으로 1조 8천억 원, 월 평균 6천억 원 정도의 부담을 떠안기도 했었는데요. 문제는 또 재고입니다. 현대차의 미국 법인은 보통 2개월에서 3개월치의 재고를 쌓아두고서 판매를 하는 구조인데 11월에 통관된 차량이 실제로 미국에서 팔리는 시점이 내년 1월 전후가 됩니다. 그래서 올해 4분기 실적에 잡히는 차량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7월에서 10월에 통관분, 그러니까 여전히 25%의 높은 관세를 적용받았던 물량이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기아 역시도 최근에 실적 발표에서 관세 영향은 앞으로 4분기에도 3분기와는 큰 차이가 없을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다만 판매 흐름 같은 경우는 다소 엇갈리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지난 9월까지는 미국 판매가 매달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시장에서 사상 최대 점유율을 기록을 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10월 들어서는 처음으로 전년 대비했을 때 2%가량 감소를 했고 1년 넘게 이어졌었던 증가세가 멈추기도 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이 전기차 보조금, 그러니까 IRA 보조금이 종료가 되면서 전기차 판매가 급감을 했기 때문인데요. 전기차 판매 같은 경우는 사실상 반토막 수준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다만 긍정적인 신호도 있었습니다. 바로 하이브리드 차 시장이 급성장했다라는 점인데요. 현대차 그룹의 미국 하이브리드 판매가 10월 기준으로 3만 1,000대, 1년 전보다 무려 43.5%가량 급증을 했습니다. 미국 전체 하이브리드 시장도 2022년에는 초에 이제 6% 정도 수준을 기록을 했었는데요. 최근에는 13.8%까지 2배 이상 성장을 했습니다.
반면 GM이라든지 포드는 이런 친환경 차에 대해서 대응을 하는 게 늦었고 현대차는 투싼, 산타페 같은 인기 SUV에 하이브리드를 일찌감치 확대 적용을 해서 이 시장에서 선점하고 있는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도 5%에서 8에서 9% 수준까지 상승을 하고 있고요. 이 하이브리드 차 같은 경우는 내연기관 차보다도 가격이 10% 정도 비쌉니다. 그래서 수익성 측면에서도 유리한 점이 있고요. 증권가에서는 내년을 기점으로 해서 실적 반등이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증권은 투싼, 산타페, 아반떼 등 줄줄이 신차가 출시되고 또 미국의 수요가 회복이 되면서 미국에서의 시장 점유율이 0.3%포인트가량 개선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관세 인하까지도 반영이 되면요. 분기 기준 영업이익이 7,200억 원가량 증가를 하면서 내년에 예상되는 실적 같은 경우는 매출은 193조 원, 영업이익은 15조 원 수준으로 전망이 됩니다. SK증권도 15%로 관세가 인하되기 시작을 하면 이익 체력이 약한 닛산, 스텔란티스 등의 가격 인상이 불가피하고 미국 시장이 현대차 그룹과 도요타 중심으로 재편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분석을 하기도 했습니다. 현대차의 내년 실적이 반등할 것이라는 시나리오 점점 현실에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다만 15%로 관세를 인하하는 그 효과가 올해 4분기가 아닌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반영이 된다라는 점에서 시장에서는 이번 4분기보다도 2026년의 실적을 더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